Today's scripture reading is Matthew twenty-six, twenty-seven, twenty-nine. Then he took the cup, gave thanks, and offered it to them, saying, "Drink from it all, all of you. <clears throat> This is my blood of the covenant, which is poured out for many for the forgiveness of sins. I tell you, I will not drink of this fruit of the vine from now on until that day when I drink it anew with you in my Father's kingdom."
행복한 시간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추운데 잘 지내셨습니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한 주 동안 각자의 자리에 계시다가 다시 만나니 참 반갑고 좋지 않습니까? 네, 아, 저도 오랜만에 가족을 다시 만나니 참 좋았습니다. 네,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것입니다. 아, 잠깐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말씀을 엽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리는 목요일부터 이제 특별한 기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평소보다 더 풍성한 기도의 시간을 가지셨습니까? 아니면 평소와 변함없는 한 주의 삶을 사셨습니까? 아, 오늘은 기도주일 마지막 날이고 특별히 성만찬 예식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은 이 예식에 참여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만약 이번 주가 기도주일인지도 몰랐다면, 그냥 평소와 다름없는 한 주를 사셨다면, 여러분은 선뜻 내가 이 예식에 참여할 준비가 되었다 라고 말씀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격려했어야 하는데 충분히 그러지 못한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특별히 영어권을 위한 기도주일을 준비를 했었어야 하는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참 마음이 사실 지금 편하지 않습니다. 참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른 교단에서도 성만찬 예식을 하지만 재림교회가 가진 아주 독특한 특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여러분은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 안에서 늘 이 예식을 해왔기 때문에요. 재림교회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 한 가지는 재림교회는 세종 예식과 성만찬 예식을 항상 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타 교단은 세종 예식 없이 성만찬 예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다른 이 세종 예식 없이 그냥 예배 중에 떡과 잔을 나눕니다. 그러나 여러분, 재림교회는 세종 예식 없이 성만찬 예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종 예식을 뭐라고 부르냐면 겸손 예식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그 겸손 예식이라는 표현은 재림교회만이 하고 있는 아주 독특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왜 재림교회는 성만찬 예식을 할 때 꼭 세종 예식을 함께 할까요? 왜 세종 예식을 하고 그 다음에 성만찬 예식을 할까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이 성만찬 예식에 참여할 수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죄의 용서를 모르는 사람, 죄로부터 씻음을 경험한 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분의 용서를 기억하고 그것을 기념하는 이 예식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재림교회가 너무 고리타분하지 않나요? 너무 따지는 것 많은 것 같지 않습니까? 말씀은 뭐라고 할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뭐 하는 자다? 죄를 짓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셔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재림교회가 고리타분합니까? 여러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뭐라 그랬어요? 자신을 살피지 않고 먹고 마시는 거예요. 자신을 살피지 않은 사람은 이 예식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예배 전에 갑자기 제 아이가 저한테 오더니 아빠, 오늘 우리 떡이랑 포도주 먹는 거야? 먹는 거야. 그랬더니 갑자기 막 뒤로 막 가더니 야, 우리도 먹는 거야. <laughs> 막 이렇게 제가 다시 불렀어요. <laughs> 준비되지 않으면 못 먹는 거야. 갑자기 막 실망을 하는 거야.
반드시 뭐 해야 되냐면 발을 씻어야 된다. 여러분은 이 예식에 참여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한 주를 기도주일로 보내셨습니까? 마음의 준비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성만찬 예식은 어땠을까요? 이 성만찬 예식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마지막에 제자들과 함께했던 그 자리, 그 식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지요? 마지막 만찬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제자들 역시 이 예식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당시 제자들은 무슨 생각이 많았냐면 누가 더 잘났나의 생각이 많았습니다. 누가 더 높을까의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 생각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더러운 발을 씻어줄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나의 더러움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릴 영광에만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때 그들이 가졌던 정신을 볼 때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위해 준비된 자는 뭐예요? 하나도 없었다. 하나도 없었다. 겸손과 사랑의 상태로 돌아가기 전에는 그들이 유월절 만찬에 참석하거나 혹은 그리스도께서 세우시려고 하시는 기념 예식에 참여할 준비가 될 수 없었다. 그들의 마음은 정결해야만 하였다. 여러분, 성찬 예식의 영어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Communion Service입니다. Communion Service. Communion이 무엇입니까? 친교죠. 교제죠. 이거는 교제하는 예배예요. 누구와요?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 서로가. 그런데 제자들 중에 아무도 예수님과의 교제에 준비된 사람은 없었습니다. 제자들끼리도 교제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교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자들이 무엇인가를 먼저 한 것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준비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자들 아무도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럼 이 예식에 어떻게 참여해야 되나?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셨죠. 그리고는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그들의 발을 씻기셨어요. 제자들이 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발을 예수님께 맡긴 것. 그거밖에는 그들이 한 것이 없습니다.
처음에 당황했죠. 어, 왜 제 발을 씻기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지금 너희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여러분, 준비되지 않은 제자들을 위해서 먼저 움직이신 것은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오늘 준비되지 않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십니다. 나는 준비되지 않았어. 나는 한 주를 그냥 막 살았어. 지금 내 안에는 너무 마음이 불편하고 복잡하고 힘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 그런 우리에게 먼저 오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내 발을 나에게 맡겨라. 내가 지금 여기 너를 씻으러 왔다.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허물을 우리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끄러운 일인가요? 한 주를 그냥 바쁘게 살다가 이제서야 아, 맞아, 기도주일이었는데 그냥 지냈네. 돌아보는 것이 부끄러우십니까? 그래서 나의 허물을 다시 예수님께 드리기가 부끄러우십니까? 여러분, 제자들도 부끄러워했어요. 아, 예수님, 제가 씻겨야 드려야 되는데요. 어떻게 제 발을 예수님이 씻기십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차원의 겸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다 아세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를 다 아십니다. 나만 생각하고 정신없이 산 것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랑 떡이랑 포도주 같이 나누고 싶으셔서 우리 발을 씻기시는 거예요. 그 교만함과 헛된 욕심을 예수님이 씻으려고 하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먼저 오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지금이요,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이, 성령님이, 그 세 분께서 우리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다시 우리의 발을 씻기길 원하고 계시다는 것을, 지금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오늘의 제목이 뭐죠? 나는 아무도 숨소리를 안 보셨습니까? <laughs> 나는 뭐를 먹지 않겠다? 포도를 먹지 않겠다. 나는 포도를 먹지 않겠다. 여러분, 이 성만찬 예식 중에 정말 아 이게 뭐지? 하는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성만찬 예식 중에 세종 예식이 끝나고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떡과 잔을 나누시고는 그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게 이제 잔을 나누고 하신 말씀인데 그 다음에 뭐라 그러세요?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는 뭐 하지 않겠다? 마시지 않겠다. 예수님이요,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는 다시 마시지 않겠다. 먹지 않겠다. 언제 다시 먹습니까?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다시. 이 말의 뜻이 무엇인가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 깊은 교제, 아주 그 떡을 나누고 잔을 마시는 이 제자들과의 깊은 교제를 훗날 새 나라의 에, 새 나라가 세워질 때, 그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진 후에 그때 다시 함께 먹겠다. 그때까지는 포도를 안 먹겠다. 기다리겠다. 뭐라는 의미랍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아이들과 함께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엄마가 없어서 아이들을 <laughs> 데리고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자. 마침 일 플러스 일 행사가 있어서, 야, 그럼 우리 두 개 사자. 너도 하나 고르고 <laughs> 너도 하나 고르자. 그 저녁에 같이 영화도 보고 맛있게 아이스크림도 나눠 먹었습니다. 그날에 다 먹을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다 먹으면 배탈 나니까. 그래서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학교에 갔죠. 그러면 그 가 있는 동안 저는 뭐 할 수 있습니까? 그 아이스크림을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함, 아빠니까 <laughs> 함께 먹을 때 너무 행복했으니까. 그래서 저녁 먹고 같이 먹어야지 라고 기다렸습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게 그런 의미예요? 나는 너희랑 같이 먹었을 때 좋더라. 그때까지 안 먹을 거야. 이런 의미입니까?
여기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 포도 음료라고 표현하지 않고 포도에서 난 것, 포도에서 난 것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포도에서 난 것을 먹지 않겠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금요일 저녁마다 사사기를 공부하는데 최근에 무엇을 공부했냐면 삼손 이야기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삼손은 나실인이었죠. 여러분, 이 포도를 먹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나실인의 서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서원을 한 사람들은 이 서원을 다 이룰 때까지 세 가지를 하지 않겠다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나는 포도에서 난 것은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 언제까지요? 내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나는 뭐 하지 않겠다? 포도에서 난 것 먹지 않겠다. 이게 첫 번째 나실인 서원입니다. 두 번째는 나는 머리를 자르지 않겠다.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죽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겠다. 이게 세 번째입니다. 이것이 나실인 서원입니다. 나실인이라는 말은 구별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왜 구별합니까? 특별한 일을 위해서 구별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주어진 사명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루어야 할 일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구약의 모든 이야기들은 어디에서 종합되어서 이해되어지냐면 예수님의 이야기에서 다 종합돼서 이해되어집니다. 그래서 나실인의 이야기도 나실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실인으로 와야 돼요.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단순히 나는 포도 음료 안 마셔가 아니라 포도에서 난 것을 먹지 않겠다라고 한 것은 이것이 나실인과 관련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나실인의 이야기는 그래서 단순히 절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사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이 이루실 사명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예수님 사명이 뭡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겁니까? 거기서 끝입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죠? 내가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실 때까지는, 그때까지는 내가 안 먹어, 안 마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사명이 십자가에서 다 끝난 거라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겠죠. 나, 내가 부활한 다음에 그때 같이 마시자. 야, 나 이제 죽을 건데 내가 이제 부활할 거야. 야, 그러면 그때 우리 같이 마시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겠어요?
만약에 그분의 사명이 십자가에서 다 끝난 거라면요. 근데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뭐라 그러셨냐면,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너희와 먹겠다. 그때까지는 뭐 하지 않겠다? 마시지 않겠다. 그 이야기가 뭘까요? 예수님의 사역은 십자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남아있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뭡니까? 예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일은 아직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모든 구원의 사역이 끝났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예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 말은 성육신 하셨을 때 이 땅에서의 사역, 다시 말하면 아기 예수로 태어나셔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의 그 사역이 끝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여전히 뭐가 남아있어요? 사역이 남아있어요. 지금도 예수님은 뭐 하고 계십니까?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럼요. 그래서 그 말의 의미가 뭐냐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위를, 나를 위해서, 이 예식에 참여할 준비되지 않은 나를 위해서 예수님은 지금도 뭘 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발을 씻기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 발을 아끼는 거예요. 오늘도 그분은 그분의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다는 사실입니다. 내 마음은 아직도 나만 생각하고 내 앞날만 걱정하고 내 욕심만 챙기고 지난 한 주가 기도주일인 것도 몰랐고 그냥 똑같이 살아와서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아서 내가 이 예식에 참여할 수 있나 싶은데, 그런 나를 예수님은 오늘 뭐 하러 오셨냐면 씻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려는 세종 예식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내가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요. 이 세종 예식은 내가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내 발을 다른 사람이 씻겨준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예요. 내가 겸손해져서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내 발을 씻겨 주었기 때문에 내가 겸손해지는 겁니다.
내가 발을 씻겨주면서 아, 내가 종이 하는 일을 내가 해. 나는 예수님을 닮아갔어. 그래서 내가 겸손해지는 거야. 이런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발을 다른 사람에게 맡겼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뭐 하는 거예요? 마음이 낮아지는 거예요. 나의 허물을 맡긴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내 발을 씻기신다라는 것을 내가 받아들인다라는 의미예요. 내가 발을 다른 이에게 맡기고 내가 다른 이의 발을 씻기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본을 따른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이 내 발을 씻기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그 모든 더러움에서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세종 예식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여전히 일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날까지 예수님은 포도잔치를 잠시 보류하겠다고 하셨어요. 나는 포도잔치 안 해. 언제까지요? 그날까지. 때까지는 예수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일하시는 거예요. 나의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너를 위한 일은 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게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의미들입니다. 우리 이제 일어나셔서 우리 식당으로 이동하셔서 같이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서로의 발을 씻기겠습니다. 네, 씻으실 때 내 발을 씻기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발을 씻겠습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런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제 이동, 이동하시겠습니다.